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글날을 맞아 엘림넷 나우앤서베이는 한글 사용 만족도와 한글 세계화 과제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조사는 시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나우앤서베이 전국 패널을 대상으로 실시되었으며 총 응답자는 오백팔십 명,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영칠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만약 시간을 되돌려 새로운 모국어를 선택할 수 있다면 어떤 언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한 결과 한국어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영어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순으로 높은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일본어를 선택한 응답자가 이 점 팔 퍼센트, 나머지 스페인어, 독일어, 프랑스어, 중국어 등은 모두 영 점 오 퍼센트 이하의 낮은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한글의 탄생이 한국의 경제 발전에 어떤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응답자 팔십오 점 구 퍼센트가 긍정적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중립적 응답은 십이 점 일 퍼센트, 부정적인 응답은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당신이 한글을 사용하면서 가장 편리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요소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응답자들은 발음과 표기의 일치 삼십육 점 영 퍼센트, 높임말, 존댓말의 사용 용이성 삼십오 점 칠 퍼센트 등을 한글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당신이 한글을 사용하면서 가장 불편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요소는? 라는 질문에 응답자들은 띄어쓰기 규칙 삼십칠 점 육 퍼센트와 한자어 혼용으로 인한 이해의 어려움 삼십이 점 육 퍼센트 등을 한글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았습니다. 한글 세계화를 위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과제는? 라고 질문한 결과 가장 많은 응답자들이 한자어 사용 줄이기 삼십삼 점 삼 퍼센트와 띄어쓰기 규칙을 좀 더 자유롭게 하거나 간소화하기 삼십이 점 구 퍼센트 등을 가장 중요한 과제로 꼽았습니다. 본 설문 결과를 종합해 보겠습니다. 과반수 응답자는 한국어에 큰 애정을 보였으며 한글이 경제 성장에 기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삼고 싶어 하는 응답자가 대략 열 명 중 네 명에 달했지만 다른 언어에 대한 선호도는 매우 낮았습니다. 한글의 직관적 표현력과 존댓말 사용의 적응성이 중요한 장점으로 꼽혔으며 띄어쓰기와 한자어 해석이 가장 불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글의 사용 편의성 및 한글의 세계화를 위해 띄어쓰기 등의 규칙 간소화, 한자어 사용 줄이기 등이 중요한 해결 과제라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온라인 설문조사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엘림넷 나우앤서베이 담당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